그 다음 십구 번, 이십 번 문제 보시면 수열의 수렴과 발산을 조사하시오라는 문제인데요. 자, 얘 보시면 일 점 영영일의 n제곱이죠. 어, 일 점 영영일의 n제곱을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시면 조금 편해요. 분수로 바꿔서 천분의 천일 n제곱 됐죠? 천분의 천일. 그럼 얘는 여러분들 이렇게 바꿀 수 있습니다. 천분의 천 더하기 일, 일 플러스 천분의 일로 바꿀 수 있어요. 이거의 n제곱 이렇게 보시는 게 편하겠네요. 자, 보세요. 이 수는 일보다 조금 크죠? 아, 물론 이대로 보셔도 상관없어요. 일보다 조금 크죠? 그 얘기는 분모와 분자를 비교했을 때 누가 더 크다? 분자가 더 크다. 거듭제곱 계속합니다. 일 제곱, 이 제곱, 삼 제곱 계속 할 거예요. n자리에 일, 이, 삼, 사를 넣으면 분모가 커지는 속도보다 분자가 커지는 속도가 훨씬 더 많을 겁니다. 빠를 겁니다. 결론은 분모보다 분자가 훨씬 더 큰 애 양의 무한대로 발산. 이렇게. 그 다음 여기는 있는 그대로 볼게요. 얘 보시면 물론 부호는 마이너스지만 분모는 구고 분자는 팔이죠. 거듭제곱을 계속 하시면 일 넣었을 때는 마이너스고 이 넣었을 때는 플러스고 부호는 계속 바뀌겠지만 어쨌거나 결과적으로는 분모가 분자보다 훨씬 더 빨리 증가하고 있을 겁니다. 분모가 더 많이 커지겠네요. 영에 수렴하겠죠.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어요. 이거를 정리하는 게 뭐냐면 이거를 정리하는 게 뭐냐면 이 얘기입니다. 어, limit n이 무한대가 될 때 r의 n제곱, 얘는 크게 이렇게 나눌 수 있죠. r이 일보다 크면 양의 무한대로 발산, r이 일이면 일의 거듭제곱이니까 일 수렴, r이 마이너스 일하고 일 사이에 있으면 분모가 더 큰 숫자가 온 거니까 영 수렴, r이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같으면 음수를 거듭제곱하죠. 진동입니다. 등비수열의 극한 이야기. 자, 이십 번 보시면 다음 수열이 수렴할 때, 그럼 수열을 쭉 봤더니 지금 얘는 등비수열이네요. 첫 번째 항, 두 번째 항, 세 번째 항에서 n번째 항. 그럼 다시 limit n이 무한대가 될 때 이엑스의 n 빼기 일 승이죠. 자, 얘를 보면서 첫 번째 항 일이고 공비가 이엑스인 등비수열이다. 공비가 이엑스입니다. 수렴하려면 어떤 조건 만족하면 될까? 여기 있네요. 마이너스 일하고 일 사이, 일이 와도 상관없죠. 그 말은 이엑스가 마이너스 일보다는 크고 일보다 작거나 같으면 수렴하겠네요. x에는 이를 나눠서 이분의 일보다 작거나 같은 애, 마이너스 이분의 일보다 큰 애가 오면 되겠죠. 이게 x값의 범위 일 번 답이 되겠고요. 이 번 같은 경우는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, n번째 항 나와 있어요. n이 무한대가 될 때 엑스 마이너스 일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, 얘가 언제 수렴할까? 마찬가지 공비가 마이너스라고 일 사이에 오면 되겠네요. x 빼기 일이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일보다 작거나 같으면 되겠고요. 일을 더해줘서 x는 영하고 이 사이 값이 되겠습니다. 이렇게 마무리해 주시면 되겠어요. 등호 붙는 거 주의해 주시고.